우리는 속초 청년 자영업자들입니다. 우리는 오늘 국민의힘 이병선 예비후보 지지를 선언합니다. 지금 속초는 코로나 등으로 인한 현재 주어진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드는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이에 우리 자영업자들의 목소리에 적극 소통하고 실천하는 이병선 예비후보가 속초시장의 적임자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이고 지지선언을 하게 된 이유입니다. 이병선은 분명 속초의 새로운 내일을 그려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힘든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눈물을 닦아주리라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침체된 속초 경제를 최우선으로 살리겠다고 발표한 코로나 일상회복 긴급 티에프팀 신설 운영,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책 우선 시행과 특례 보증대출 확대 시행, 임대료 나눔제 도입 및 코로나 금융지원 확대 등의 자영업자 지원책들이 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영업자를 위한 정책과 비전을 제시하는 이병선 후보와 자영업자들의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가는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속초 청년 자영업자 오십 명 일동. 이병선 후보 지지합니다. 이병선 화이팅!